예.
입지는 두 군데가 비슷비슷한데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우방 일 단지는 규모가 작은 아파트, 한 이백오십 세대 정도밖에 안 되는 아파트예요.
예. 예, 예.
그리고 우리 거여, 거여 아파트 같은 경우에 일 단지부터 육 단지까지가 있는데 이거 전체 다 하게 되면 약 한 오천 세대 되는 대형 대단지, 대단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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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그래서 지금 현재 보게 되면,
지금 어디를 살까 고민 중이신 거죠?
예, 예.
알겠습니다. 어디가 미래가치 측면에서도 더 좋을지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사님.
예, 예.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예.
<laughs>
저랑 통화하느라고 목이 메이시나 봐요.
예, 수고하십니다.
그래요.
<laughs>
일단은 제가 일단 그 지도로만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어, 우방 일 차로 갈 건지 아니면 거여 사 단지로 갈 건지 그게 고민이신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그죠?
예, 예.
자, 볼게요. 일단 거여동이야.
예.
거여동이요.
예, 예.
뭐 예전에는 서울 외곽에 있어가지고 약간 우리가 조금 생각을 좀 덜해가지고 금액이 좀 저렴한 부분도 있지만 앞으로는 상당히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요.
예. 예.
봐, 우리 마천동 일대 보면 거여 마천이라고 그래가지고 지금 재개발 들어가잖아요.
예, 예.
그죠?
아, 예, 예.
이거 뉴타운이죠. 뉴타운.
예.
뉴타운 들어가고 바로 밑에 보게 되면 이제 위례 신도시라고 있어요.
예, 위대신.
지금 북위례 해가지고 여기도 거여동인데 여기도 열심히 지금 공사하고 있고, 그다음에 아까 말씀하시는데 조금 뭐 처음에 얘기하신 거 보면 문정동 일대, 그죠?
예. 예. 예, 예.
문정동 일대도 이게 재건축이 아파트들 서가지고 여기도 한, 한 칠천 세대 정도가 이제 재건축이 들어가는, 딱 제가 봤을 때 삼각형 안에 딱 들어가 있는 지역이에요.
예.
우리 거여역이.
예. 아, 예, 예.
그래서 인기가 상당히 좋아요, 지금.
예, 예.
혹시 최근에 부동산 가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어, 제가 이 동네 좀 알아서 그런데 매물이 거의 없는 지역 중에 하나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입지적으로는 상당히 현재는 좋아요. 상당히 좋은 거기 때문에 만약에 이사 간다는 거는 저는 무조건 찬성 의견 드리는데, 중요한 거는 이거 우방 일 차로 갈 건지 아니면 거의 사 단지로 갈 건지잖아요.
아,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마 비슷한 금액대로 보게 되면 어, 금액대로만 본다고 하면 우방 일 차 같은 경우, 우방 일 차 같은 경우에는 삼십 평대고요, 그죠?
예. 예, 예.
그 다음에 아마 거여 사 단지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십 평대로 보실 것 같은데,
예, 예.
저는 결론만 먼저 말씀드리게 되면 저는 사 단지 가라고 말씀드릴게요. 사 단지.
사단지요.
네, 사 단지. 평수는 조금 작지만 사 단지예요. 그 이유는 뭐냐면 이 두 아파트가 입지는 비슷비슷해요.
아, 예.
거여역에서 도보로 뭐 일, 이 분 정도 거리랑 오 분도 안 되는 거리에 있거든요.
예, 예. 예.
입지는 두 군데가 비슷비슷한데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우방 일 단지는 규모가 작은 아파트, 한 이백오십 세대 정도밖에 안 되는 아파트예요.
예. 예, 예.
그리고 우리 거여, 거여 아파트 같은 경우에 일 단지부터 육 단지까지가 있는데 이거 전체 다 하게 되면 약 한 오천 세대 되는 대형 대단지, 대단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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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그래서 지금 현재 보게 되면 우리 사 단지하고 오 단지는요, 리모델링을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예. 예. 아, 그렇구나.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주변에 막 개발 들어가잖아요. 그죠? 주변 개발.
예, 예.
주변 개발 플러스 내 집이 바뀌는 거예요. 내 집이 새 집으로 바뀌면서 나중에 가격 상승할 폭이 훨씬 더 높아요.
아, 예. 아, 예, 예.
대단지에다가. 또 중요한 거는 우방 일 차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학교가 좀 불편해요.
<clears throat> 아,
그래서 만약 아까 전에 뭐 자녀분이 입주한다고 생각하는데 보게 되면 거여 사 단지 일대는 뭐 초등학교, 중학교, 지금 고등학교가 위례, 북, 북위례 지금 생겨가지고 이 세 군데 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이용할 수 있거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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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는 그래서 앞으로의 미래 가치, 현재 가치보다도 미래의 가치를 본다고 했었을 때는 우리 거여 사 단지 쪽으로 가시면 훨씬 더 낫다.
예, 예. 예.
그게 네.
근데 선생님, <clears throat> 그, 저, 문정 시영 아파트는 어떻습니까?
문정 시영 아파트도 좋은데요.
예.
일단 문정동 일대 같은 경우하고 제가 이제 거여 사 단지하고 보게 되면 거여 사 단지가 가격 대비해서 제가 봤을 때 가성비가 상당히 좋은 아파트니까요.
예. 예, 예.
어, 문정 시영보다는 거여 사 단지 쪽으로 가시는 거를 좀 추천드릴게요.
예.
이걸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네.
아, 예.